침뜸을 배우게 된 동기는 인터넷에 다음에 뜸이 몸에 좋다 하는 그런 어떤 막연한 다음에 그런 어떤 생각을 갖고 뜸을 이제 배우게 됐는데, 뜸을 막상 그 해보니까 첫째 이제 지병인 다음에 그 전립선, 전립선 그 과대 저, 음, 전립선에 대한 다음에 이제 이거 그 저기 병원에서 그 진단이 뜸을 다음에 매일 이렇게 뜨니, 뜨니까 전립선이 상당히 그 호전이 됐습니다. 됐는데 그 구체적으로 다음에 전립선을 다음에 이렇게 좋게 하기 위해서는 그 곡골, 그 양쪽에 횡골 두 군데, 그 다음에 그 삼음교, 그 다음에 중극, 그 네 자리에 다음에 혈자리를 매일 이렇게 뜨니까 한 이 주 만에 다음에 전립선이 그 상당히 좋아졌다는 효과를 직접 그 느끼게 됐습니다. 또 그 다음에 나이가 들면 다음에 이제 이 키가 전부 다 위로 그 뻗치는데 뜸을 뜨니까 특히 이제 구당 김남수 선생님이 그 만드신 에, 열두 자리 그 혈자리를 매일 다음에 이제 뜨니까 위에 올라갔던 키가 밑으로 내려가지고 다리에 힘도 붙고 상당히 그 생활하는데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또 그 다음에 이 약간의 다음에 고혈압 증상이 있었는데 이것도 뜸을 뜸으로써 어, 혈압도 상당히 그 정상화돼 가지고 일상생활에 상당히 그 도움을 많이 현재 받고 있습니다. 이 뜸에 대해서는 다음에 제가 이 경험을 해보니까 주위 분인데 다음에 뜸을 뜨라고 다음에 그 추천을 해가지고 제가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그런 어떤 그 좋은 어떤 그 건강에 일단의 도움이 된달까 그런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뜸을 뜸으로 말미암아서 조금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첫째 다리에 그 힘이 없는 것이 다리에 힘이 붙어지고, 그 다음에 평소에 다음에 잔병을 앓던, 앓던 것도 뜸을 뜸으로 말미암아서 그 잔병이 또 없어지기도 하고 이런 경험을 제가 직접 겪고 있으니까 뜸이 상당히 그 몸에 좋은 걸로 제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능한 다음에 연세 드시는 분들은 뜸을 다음에 매일 이렇게 한 번씩 뜰 수 있는 그런 다음에 습관을 가졌으면은 상당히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